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서초 강남 구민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 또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계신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전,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강남병 지역위원장 박경미입니다. 네. 네, 지식, 문화, 혁신이 어우러져 품격이 더하는 도시 서초. 기회와 창조적 에너지가 넘쳐 글로벌 경쟁력을 높여가는 경제 수도 서울의 심장 강남, 이 두 곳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먼저 중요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전투표 첫날입니다. 사전투표 많이 하셨죠? 네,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아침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사전투표가 진행되는데요. 전국 어디서나 가까운 투표소에서 신분증만 있으면 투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오늘과 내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사전투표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실 오늘 그 뜨거운 열정과 패기로 무장한 샤우팅 코리아의 역동적인 그런, 어, 유세단의 율동을 어, 볼 수 있었으면 했는데 아까도 안내드린 바와 같이 포항에서 어, 해상 초계기가 추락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희생자들에 대한 애도를 표하는 그런 심정으로 저 유세단의 율동은 어, 오늘 진행하지 않는 점 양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십이월 삼일부터 오늘까지, 지금에 이르기까지 긴 여정을 담은 동영상을 먼저 시청하시겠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을 계엄사령관으로 임명했습니다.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한다. 모든 언론과 출판은 계엄사의 통제를 받는다. 영장 없이 체포, 구금, 압수수색을 할 수 있으며 계엄법 제십사 조 벌칙에 의하여 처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야간 투시경과 단검, 케이원 기관 단총으로 무장한 계엄군이 쾌행 본청 진입을 시도했습니다. 주력 부대는 칠공칠 특수임무단으로 확인됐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석 백구십 인 중 찬성 백십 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저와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 그리고 많은 이들이 목숨을 걸고 민주주의와 이 나라의 미래와 국민의 안전과 생명, 재산을 지켜내겠습니다. 안심하십시오, 국민 여러분. 저희가 목숨을 바쳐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역사의 길목 굽이굽이 돌 때마다 어깨동무 풀지 않고 조금씩 더 위대해진 나라가 있다. 흔들린 적 없어 위대한 것이 아니라 흔들릴 때마다 바로 섰기에 더 위대해진 대한민국이기에 가능한 대한민국. 가장 어두웠던 시간을 빛으로 바꾼 위대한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네. 와, 네, 감동적인 영상이죠. 다시 봐도 또 보고 싶은 그런 영상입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혼란을 멈추고 국민의 삶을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내란을 끝내고 경제는 다시 뛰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위기를 책임지고 끝낼 수 있는 사람, 민생을 살리고 미래를 열어갈 사람 누구입니까? 네, 세 번 연호해 주셨네요. 지금 대한민국에 가장 필요한 사람 누구입니까?
네. 여러분, 일, 이, 삼 캠페인 들어보셨죠? 네. 일, 일 번, 이, 이재명의 삼, 세 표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가 딱 세 표만 보태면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됩니다.